삼각부등식의 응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는 다음과 같고요. X의 범위는 sin x가 cosine x보다 큰 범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에서 찾아야 될 텐데요. 일단 sin 그래프는 다음과 같죠. 그리고 코사인 그래프는요. 코사인 그래프는 다음과 같은 모양인데 지금 사인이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두 그래프를 비교하면은 검은색 부분이 빨간색보다 위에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따라서 이 점과 이 점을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코사인과 사인이 값이 같은 경우가 4분의 파이죠. 45도. 그러면은 지금 또 대칭 관계를 이용해서 지금 이 길이나 이 길이가 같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파이죠. 따라서 여기는 4분의 파이를 파이에다가 더해주면 4분의 5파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범위는 이 범위가 되죠. 그래서 답은 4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4분의 5파이보다는 작다. X 범위가 다음과 같고요.
다음 삼각부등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사인과 사인이 함께 있기 때문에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바뀌죠. 그래서 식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면서 요거랑 더해져서 2 코사인 제곱 x 될 것이고요. 그리고 5 코사인 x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1, 3하고 계산이 돼서 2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합치면 5가 되고요. 그래서 코사인 x 플러스 2 그리고 2 코사인 x 플러스 1. 근데 지금 코사인 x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인데 여기에다가 2를 더해줘 버리면 그러니까 무조건 양수가 되죠. 무조건 양수가 되니까 그냥 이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이 부분만 양수가 되면은 두 개가 합쳐서 양수가 되겠죠. 따라서 이 코사인 x 플러스 1이 양수가 되어야 되고요. 그러면 코사인 x가 여기 이항을 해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보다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그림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x는 다음의 그래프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 근데 지금 이 그래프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찾는 부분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찾아야 되는 점이 이 점, 그리고 이 점, 그리고 가운데는 지금 코사인 그래프니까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대칭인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y는 마이너스 1, 그럼 여기 y는 플러스 2분의 1이면은 지금 이 거리가 이 거리와 같을 거고 이 거리와도 같겠죠. 그럼 일단 코사인 x가 2분의 1이 되는 점은 3분의 파이죠. 그래서 파이에다가 3분의 파이를 빼주면 3분의 2파이가 되고요. 3분의 파이를 더해주면 3분의 4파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답의 범위는 여기와 여기가 될 텐데요. 식으로 표시해주면 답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2파이 또는 여기죠. 3분의 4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는 작아야겠죠. 여기.